책 읽던 마누라가 꼬맹이가 얼마 전에 학교에서 시를 썼는데 선생님이 극찬을 하셨다고 한다 해서 내가 야, 뭐라고 썼냐 하니 핸드폰 보며 낄낄대던 놈이 어? 뭐가? 한다. 시 뭐라고 썼냐고. 어? 아, 그 시기 뭐더라? 아이, 몰라 하며 다시 핸드폰에 열중이다. 자기가 써놓고도 모르냐? 제목은 뭔데? 하니 어? 제목? 뭐더라? 몰라? 아, 이 자식이 자기가 써놓고도 모르냐? 하니 쿨하게 대답한다. 아빠, 이거 알아? 비워야 채우는 거요. 아, 비워야 채운다? 오늘 또 하나 배웠다. 계속해서 소소한 일상들과 생각들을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채널에서 함께 해주세요.